출근 준비를 해봅니다. 가방에 넣고 지갑, 지갑이 어딨지? 지갑은 옷에 있나 보다. 초롱아, 초롱아, 냠냠. 이거 줘? 냠냠 먹고 잘 놀고 있어. 출발했습니다. 출발. 잘 가.
안녕.
고생했어.
너도.
오늘은 데려와. 배고파. 맥주 마실 거야?
음,
콜라는 사지 마.
음.
알았네.
일요일에 비온대.
안 가, 그래서?
그런데 갈 수 있겠어?
여기만 오는 거야? 다 오는 거야?
모르지.
주, 그,
일요일날 오전에 팔십 퍼센트야.
안 가겠다. 못 가. 못 가는 거지 뭐. 강원도를 찍어봐. 콜라 마실래?
음,
마실 거야?
음, 뽑아.
따자. 여기 위에 참치 있는 것만 먹어. 빼놔야겠다. 다 먹을 거야?
아니, 나 하나만 더 먹어.
두 개만 먹어.
아까 그것 좀 먹자. 형, 음, 형.
두 개만 먹으라고. 이거 하나만 이렇게 두 개 먹어.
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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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. 나 그냥 조금 먹는다.
이거 참치 조그만 거 걷어요.
하나만 먹어.
이거는 점심에 먹고. 지금 입맛이 없는데. 초롱아, 추워. 비켜, 엄마 청소해야 돼. 왜 쓰레기를 버리지 않고 꼭 여기다 이렇게 올려놓고 가는지 모르겠네, 진짜. 밥 먹고 왔더니 우리 어르신 이불 속에서 파들고 들어갔어. 초롱아, 추웠어? 초롱씨, 추웠어. <laughs> 아, 이제 늙은 게 티가 나, 얼굴에.
아, 신호 바꿨나? 아니, 멀었네. <laughs> 가. 나가야 될 시간이고요. 초롱이 먹을 거야? 먹을 거야? 먹고 잘 놀고 있어. 안녕. <laughs> 알았어, 먹어. 엄마 갈게. 출근했습니다.
실패하였습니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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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실패하였습니다.
이씨.
실패하였습니다.
왜 그래?
실패하였습니다. 해제가 잘 되었.
Yum yum good.
음.